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물왕 최강 결정전 강자들의 대결을 시작할 건데요. 근데 여기 케르베로스가 나와 있는데 케르베로스는 동물이 아니라 신화 속 파수꾼이어서 그래도 그냥 강아지긴 머리 셋 달린 강아지로 하고 그냥 대결할게요. 그 대신 여기선 케르베로스가 필살기를 불 뿜는 걸 할 수 없습니다. 자, 첫 번째 출전자는 그 최강 동물왕 책에서 우승한 아프리카 코끼리, 그리고 두 번째는 2회전에서 최강의 힘을 자랑하는 킹코뿔소, 두 번째는 엄청난 지능 마운틴 고릴라, 네 번째는 킹코브라, 다섯 번째 북극곰, 여섯 번째 사자, 일곱 번째 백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케르베로스. 자, 그럼 첫 번째 대결은 이렇게 둘인데요. 다음 8강전 1조에서 만나요. 안녕.